안녕. 오늘은 불닭볶음면이랑 유부초밥 먹어볼게요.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방금 만들었고, 어, 이것도 제가 방금 만들었어요. 앞접시에 먹을게요. 유부초밥. 밥 먹었어? 난 지금 첫 끼야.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섞어줄게요. 잠깐만, 여기서 짚고 넘어가자. 뻑뻑한 거 좋아해? 촉촉한 거 좋아해? 우리 취향이 좀 다르면 친해지기 좀 힘들 것 같아. 난 일단 뻑뻑파야. 넌 뭐야? 그럴 수 있지. 아니? 다른 방법도 되게 존중해, 나는. 근데 짜파게티 퍽퍽하게 먹어, 촉촉하게 먹어? 나 진짜 퍽퍽퍽퍽퍽하게 먹어. 너네 과제 다 했어? 나 진짜 과제 해야 돼, 이제. 이거 오늘 매운 거 먹고 싶어서 소스 다 뿌리고 치즈도 안 넣었어. 싸그리 싹싹. 지대 매운데? 그러네. 그럴 땐 유부초밥. 음. 음. 역시 유부초밥이 제일 맛있다. 아니, 뭐 썸네일도 막 찍던데. 유튜브 고수들, 아, 나 좀 알려줘. 나, 나 과제 F 받으면 어떡하지? 그럴 수 있어. 음. 음, 이어폰 하지 말까? 음, 그래. 음, 큰일 날 뻔했다. 주스 나갈 뻔했다. 음. 이어폰 떼고 먹게. 너무 불편하다. 자, 아, 진짜 못 만들었다. 이쁘게 좀 만들어 걸 그랬나? 음. 불닭 오랜만에 먹으면 진짜 맛있다. 일요일엔 불닭이지. 아닌가? 일요일에 짜파게티 요리지 않나? 모르겠다. 그냥 먹을게. 음. 일요일에 무조건 단순하게 먹어야 돼. 왜냐면 내일이 월요일이니까. 어, 떨어져. 음. 강추, 강추. 오늘 이거, 아, 언젠가 이걸 본 사람들? 강추. 합니다. 이건 진짜 올려야겠다. 사실 과제 때문에 여러 개 찍었는데 내가 너무 창피해서 못 올렸어.
너희는 무슨 초밥 좋아해? 음, 일단 나는 새우초밥이랑 음, 유부초밥이랑 소고기초밥 따봉. 근데 소고기초밥은 가게마다 맛이 너무 달라서 맛있는 데만 먹고, 그리고 계란초밥. 음, 계란초밥. 이걸 두부로도 막 만들던데, 유부초밥. 내가 개인적으로 두부는 안 좋아해. 지금 날씨가 오락가락할 때라 다들 피부 건강 잘 지켜. 궁금할 거야. 너무 가까웠나 우리 사이? 좀 가까워지고 싶어. 네가 가까워져, 가까워져야 내 영상을 많이 봐주겠지? 너희들은 햄버거 최대 몇 개 먹어? 피자 몇 개 먹어? 치킨 몇 조각 먹어? 또 뭐있지? 아니 지금 큰돈 다 한 먹어봤어? 좀 애매하니까 배스킨라빈스 파인트? 그건, 그건 쉽잖아. 그지? 아, 쿼터면 조금? 아, 쿼터? 쿼터도 괜찮지 않나? 사실 이 영상을 찍기 이전에 불닭볶음면 두 개를 끓여서 먹방을 찍었었는데 실패했어. 그래서 안 올라갔는데, 난 일단 좀 옛날, 옛날 기록인데 피자스쿨 한 판, 고구마 피자 한 판 먹어봤고, 옛날 기록. 지금은 안 돼. 왜냐면 그때 어 나도 피자 한 판 다 먹어보고 싶다. 아 너무 멋있다. 유튜버들 진짜 피자 한 판도 다 먹고. 그래가지고 내가 그때 큰맘 먹고, 아니 뭐 도미노 피자 한 판 못 먹겠다. 왜냐면 토핑도 진짜 많고, 아니 뭐 피자스쿨이 없다는 건 아닌데 그래도 좀 가벼운 편에 속하니까 피자스쿨이 고구마 피자를 시켜가지고 먹었어. 그때 심지어 학생이었기 때문에 고구마 피자를 시켜서. 근데 이게 기록 측정은 못했는데 한 번에 다 먹긴 먹었어. 근데 몇 시간 동안 먹었어. 어떻게든 해내고 싶어가지고 좀 미련하게 했고, 그리고 치킨은 뭐 한 마리 다 먹고, 아까 말했지만 이거 불닭 두 마리, 아, 두 개 먹고, 그 전 영상이 치킨 이제 네네치킨 먹는 영상이었는데 그것도 삭제했어. 그냥 너무 재미가 없어. 그래서 아, 나는 그냥 어차피 재미가 없어서 그냥 재미없는 컨셉으로 가야 될 것 같아. 그래도 봐줘서 고마워. 아무튼 그렇게 넘어가고, 그것도 한 마리 다 먹고, 치킨 한 마리 다 못 먹는, 내가 진짜 좋아하는 음식이 치킨이라서 웬만한 치킨은 다 잘 먹어. 한 마리는 무조건 먹고, 막, 막, 막 세 끼 이렇게 먹었는데 한 마리 먹지 못하고 그냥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었다 싶었을 때 한 마리 먹는 거야. 절대 매워서 안 먹는 거 아니고 진짜 너희들에게 나를 설명해주고 싶어서 그랬던 말이지. <clears throat> 유부초밥 진짜 맛있어. 사실 오늘도 고민했거든. 불닭볶음면 도전 영상 한 번 더 할까? 안 하길 잘했다. 정말 잘했다. 유부초밥이 최고다.
이거 맛있다. 음. 음. 먹방 하시는 분들 존경합니다. 파이팅! 음, 음, 음. 진짜 쉽지 않아. 아, 내가 왜 그 수업을 골랐을까? 괜찮아. 띵띵띵띵 띵띵띵띵. 내가 선택한 길 내가 책임져야지. 뭐 어쩌겠어. 어? 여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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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여기, 오케이. Last one. 음. 음. 자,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먹었고요. 너희도 맛있는 아침, 점심, 저녁 먹길 바래. 안녕. 어디야? 여기야? 여기요? 여기요? 뿅.